먹방 촬영이 3주 만입니다. 고대윤 작가님의 당신의 시간 사진집 출판기념 먹방입니다. <laughs> 고대윤 작가님이 서울 근처 왔다가 잠시 시간 나서 우리 집에 오기로 했습니다. 삼겹살 먹을 준비는 완료를 했는데 다 좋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미세먼지 많은 날은 바깥에서 삼겹살 구워 먹으라니까.
이번에 책을 출간하게 된 고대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는 민 작가님이 사시는 댁이고요. 오늘은 민 작가님하고 삼겹살을 좀 먹으려고, 제가 민 작가님의 그 은신처에 침입을 했습니다. 민 작가님, 살림 오늘 다 거덜내고 가려고요. 한 두어 근은 먹어야 되는데 두어 근이 될런지. 그래서 민 작가님 말씀으로는 밥을 준비하셨다는데 밥 배하고 고기 배하고는 또 다르지 않습니까, 여러분? 500g에 400g에 900g, 600g.
900g이면은 2인분씩 한 4.5인분이네.
맞네요.
뭐 다 드실 수 있는 거예요, 이거?
예, 맞네요. 좀, 그렇게 못 먹습니다, 사실. 오후 1시 된 것 같은데요. 1시부터 술을 드시네요. <laughs> 예.
씨앗 해놨어요.
씨앗이까지. 인생도 이렇게 씨앗이가 돼 있으면 좋을 텐데요.
수입인데 땡이에요.
괜찮습니다. 제가 사야 되는 작가님하고 차를 한 잔 하려고 그랬는데 또 삼겹살을 또 먹고 가라고 하셔서
찍어요.
괜찮습니다. 예. 예의 바르게.
아, 달달하네, 손이. 조금만 다 보자. 아, 요즘에
요즘 근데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
맞죠? 아, 고향 갔다가 그거 하시나 보요.
예.
고향 갔다 와서 아니 이틀간 집에 있었어요.
피곤하셔서.
아, 무릎이 아파.
무릎이 아파서. <laughs> 그 무릎 아픈 거는 이제는 그거는 어쩔 수 없는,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, 그거를.
다 가가지고. <laughs>
또
잘 먹게 되나? 이거 아무래도 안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죠.
그럴까요?
아, <laughs> 방에서 먹는 거지. 한번 먹는 거지, 가지고.
제 방은 아니니.
<laughs> 가지고 먹는 거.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.
아, 삼촌.
어쩔 수 없이 이제 방으로 <laughs> 피신을 왔습니다.
이제 못 나가는 거예요, 이제. 한번 들어오면 다 먹을 때까지.
다 먹을 때까지.
조명 괜찮나?
그러면 다 먹고 가야죠, 뭐.
자, 좋아. 바로 이거지, 불이.
그래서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, 그럼 발렌타인은 좋아하신다는 말씀이네요, 그죠?
변산이요?
예.
좋아하죠.
예.
살짝 고급진 걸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아니면 아예 싸구려를 먹던가.
아니면 로얄 살루트 이런 거 좋아하시겠네요?
그렇죠.
예.
양주 좋아해요.
그러면 제가 다음번엔 올 때 선물로 발렌타인을 한 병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그거 하고서.
저희 집은 그거 지금 10년째 안 먹어서 21년산이 31년산 됐을걸요? 30년산은 한 40년산 됐겠네요.
오, 좋네요.
네?
좋아요.
<laughs> 예전에 아버지께서 외국을 자주 왔다 갔다 하실 때가 있었어요. 그때 사오시는 게 뭐냐면 저희 줄 것은 하나도, 주실 것은 하나도 안 사와. 그 양주 있죠. <laughs> 양주만 딱 그 되는 대로 딱 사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맨날 뭐 로얄 살루트, 뭐 발렌타인 뭐 이런 거만 딱 갖고, 우리는 근데 기다리잖아요. 아무래도 외국에 나갔다 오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를 기다리잖아요. 뚜껑 딱 열어보면 아무것도 없다는. <laughs> 먹을 줄 아는 분들이 사야지. 계속 사놓기만 하면 도움이 안 됩니다.
아, 술 안 드세요?
아버님 안 드세요.
그냥 끊으신 거예요? 아니면 아예 안 드세요?
원래 아예 안 드세요. 뭐 장식용 내지는 그냥 뭐 선물용으로.
아, 뭐 작가님처럼 이렇게 기본적으로 안 맞으신
저는 이런 게 고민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.
어떤 겁니까?
사람들이 책을 사겠습니다 이러는 분들이 가끔 계시잖아요. 근데 저는 제 입으로 여기서 사세요 이런 말을 솔직히 못 하겠는 거예요.
음, 음,
왜냐면 살 사람들은 제 이름 검색해보면 나오잖아요.
그렇죠. 아, 그렇죠. 고대윤 사진집 치면은 인터넷에서 바로 나와요.
네.
그 서점 골라서 살 수 있으니까.
지금은 알라딘하고 예스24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좀 있어야지 이제 교보가 제일 크긴 하니까.
네.
예, 걔네들 좀 느려요, 일단. 그거 나올 때쯤에 이제 영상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거기다 제가 적어놨어요. 사실 분들은 인터넷 검색 고대윤 사진집 치면 나오게.
그니까. 근데 저는 이게 다짐식으로 하는 게 별로 안 좋거든요.
음,
네. 그냥 사고, 만약에 예를 들어 지금 민 작가님 책이 새로 나와서 책 나온다 그러면 내가 그냥 필요하면 사고, 그러는 게 좋거든요. 네.
근데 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한테는 책을 그냥 드리세요, 그냥.
공짜로?
네, 이메일로 그냥. 그리고 보고 나중에 사셔도 되니까. 뭐 그거는 <laughs> 뭐 두 권 보내준다고 해서 <laughs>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.
그러게. 그리고 요즘은 참 사진 찍는 게 또 민 작가님하고 또 이렇게 한 다음에 사진 찍는 게 달라졌어요. 그래서 다량으로 찍질 않습니다. 다량으로 찍질 않아요.
와, 아,
다량으로 찍지 않는다는 게 필요한 부분만 캐치를 해서 찍는다든가 그런 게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어떨 때는 셔터를 또 안 누르니까 약간 섭섭할 때도 있는데, 오히려 좋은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. 좋은 점이 많아서 여러분들도 제가 배운 대로 민 작가님이 저한테 알려주셨는데, 하나의 색을 정하면 그 색을 꾸준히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예. 사진 찍는 게 훨씬 재밌습니다. 이번에 사진을 찍는데 그 커플이 지나가는 거예요. 근데 커플이 너무 이쁜 거야. 한 마리는 유기견을 입양해서 키우시고, 한 마리는 그냥 처음부터 가족으로 키우셨던 분들인데, 그 커플이 너무 이뻐서 가서 찍어드려도 되냐고 그랬더니, 엄청 흔쾌히 찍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고맙고 너무 좋았죠. 그런 게 좀 감동인 것 같아요, 어쨌든. 그리고 장기를 두시는 아버님들을 만났는데, 아버님 제가 따뜻한 거라도 좀 사다 드릴까요? 그랬더니 아버님이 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장기 둘 줄 아냐고. 그래서 못 둔다고 하면 거의 뻘쭘하잖아요. 저 둘 줄 안다고 하고 한 3분 만에 탈로가 났습니다. <laughs> 야, 너 가라. 너 앞으로 여기 와서 사진 찍지 마. 그런 소리 들었습니다. 근데 즐거워요. 얼마 전에 필름 카메라를 제가 얻을 기회가 있어서 찍었거든요. 근데 그 필름 카메라로 어느 순간 하게 되면 이게 몇만 원이 금방 나오겠더라고요. 좋은 작가들은 그 확실한 주제가 있으니까 많이 찍는 것보다 딱 그 필요한 그것만 찍기 때문에 필름값이 많이 안 들 것이다. 그런 말을 언제 한번 대화로 저희가 하는데, 필름값 저희는 엄청 듭니다. <laughs> 사실 이용민 작가님하고 만나면은 한 10년 이상 사귄 친구 같은 느낌이거든요. 이게 집에 있으면 굉장히 그리워져요. 이게 티티카카가.
뭐요?
네. 이거 와서, 만나고 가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그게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 한 달. 그 기간이. 이번에 한 달보다 좀 짧았나요?
아, 벌써 한 달이에요?
한 달 정도 됐나? 한 달 좀 안 됐나?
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영상 찍고 간지가.
그니까. 근데 그게 굉장히 그립습니다. 진짜로. 예, 말이 그리고 막 서로 막 이렇게 재밌게 막 웃고 막 그러니까 스트레스도 풀리고.
<laughs> 찍혔어? 소리 난데 찌끄리는 거지 뭐. 이 색 뭐 있나?
근데 옛날에 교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야, 소고기는 생으로 먹잖아. 야, 돼지고기는 생으로 왜 안 먹냐? 딱 그러시는 거예요. 저희한테. 근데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, 만약에 시골에서 깨끗하게 잘 잡으면 당신은 이거 먹을 수 있다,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알고 봤더니 소는 깨끗하게 한 마리만 잡잖아요. 돼지는 막 가가지고 여러 마리를 막 계속 잡고, 아무래도 소 잡는 것보다는 덜 위생적이겠죠.
돼지고기가 일단 생으로 먹으면은 맛이 없어요. 뭐 이유는 하나, <laughs> 그냥 맛이 없으니까 먹는 거.
예를 들어 저랑 민 작가님이랑 전화통화 자주 하지 않습니까? 올해? 한번 방언 터지면 오래 하거든요, 저희가.
저랑 최대 8시간까지 한번 돼본 적 있어요. 8시간.
그러니까요.
밤새고 한번.
네. 근데 버스 타고 가야 되잖아요.
거기요.
네.
그 한번 오면은 이제 귀곡산장처럼 며칠 있다 가야죠. 일도 좀 해야 되고 오면은. <laughs> 나무도 베야 되고. <laughs>